오늘 먹을 음식 딱 아, 롯데리아 먹방입니다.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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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가 쩐나 많네. 먹어보도록 할게요. 감자튀김. 다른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햄버거. 전 롯데리아에서 이 햄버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모짜렐라 in the burger. Wow. 개맛있어 보이죠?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자, 콜라. 콜라를 그냥 펩시, 그냥 펩시를 줘버렸네. 펩시 채로. 자, 지금 방에 컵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오! 그리고 롯데리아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게 있죠. 롯데리아의 핵심적인, 아, 씹었어. 아, 롯데리아의 약간 심장과도 같은 존재. 뭐야 이거? 쉑쉑 감자를 해먹으려 했거든요. 실비김치만 시즈닝 뭐야 이거? 개맛 없을 것 같은데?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무조건 치즈 아니면 어니언. 케찹은 찍어 먹지 않습니다. 전 케찹 안 좋아해요. 잘 먹었네요. 앞머리 좀 까자. 또 여기 뭐가 있지? 음, 치즈 스틱이 있네. 짜잔. 치즈 스틱을 시키고 바로 먹었어야 되는데. 음, 어우 이 맛. 어, 이 기름에 찌든 맛 너무 행복해.
오징어링. 야, 이 오징어링도 개맛있거든요. 개인적으로 난 맥도날드가 제일 좋아. 그냥 다 좋아요. 햄버거면 다 좋아. 뭐 가리는 거 없어. 나는 브랜드 차별 같은 거 안 해. 그냥 햄버거 자체가 맛있어요. 수제버거는 좀 그렇다. 수제버거는 좀 왜냐? 일단 먹기가 존나 불편합니다. 그리고 뭔가 너무 건강한 맛이에요. 어, 왜냐면은 수제버거니까 다 생, 그 생이잖아, 생. 그래가지고 수제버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수제버거 감튀도 항상 그래. 약간 꼬불꼬불하게 돼 있거나 아니면은 존나 굵직하게 줘요. 절대 이런 식으로 주질 않습니다, 감튀를. 그게 너무 짜증나. 버거킹보다 두껍고 맛이 없어요. 진짜 맛이 없어. 감튀란 건 얇고 짜고 건강하지 않은 맛이 나야 된다고. 감자 맛이 나면 어떡해. 감자튀김 맛있어. 감자튀김에서는 기름 맛밖에 안 나야 돼요. 이, 이 감자튀김의 주, 그거는 이 기름에 찌든 약간 기름 맛과 소금의 짠 맛, 이게 메인이라고요. 감자튀김은. 이 맛이 안 나면 감자튀김이라 부를 수가 없어. 그건 감자튀김이 아니야. 그냥 감자야. 생감자를 씹어먹는 거랑 다름이 없다고요. 그러면서 뭘 감자튀김을 논하고 있어. 감자튀김은 여러분들 맥도날드가 가장 정석이야. 맥도날드 같은 감자튀김이 많이 나와야 돼요. 물론 난 롯데리아가 더 좋지만, 왜냐? 롯데리아는 식감이 있어. 근데 맥도날드는 식감이 없어. 진짜 그냥 질겅질겅이야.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맥도날드 감튀 시키잖아? 대부분 진짜 막 이렇게 있으면은 막 이렇게 풀이 죽어 있어요. 이지랄로 돼 있어. 먹어. 음, 약간 맥도날드 감자튀김은 부서지지 않아요. 그냥 그 자체로 그냥 계속 질겅질겅 씹는 거야. 어, 탄력이 있달까? 근데 얘는 약간 이렇게 질대로 부서져요. 음, 맛있네. 야, 근데 저건 좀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게 뭐냐 이게. 응? 내가 이래서 롯데리아를 싫어해요. 좋아하는데 싫어해 롯데리아를. 이딴 거나 처만들고 있으니까. 이거 뭐야 이거 실비김치. 왜 이상한 걸 계속 만들어요 얘네는. <clears throat> 오케이, 일단 오늘 햄버거 먹방은 여기까지입니다.